또 봅시다. 자, 붕, 그쵸? 붕. 자, 이게 연막기, 우리는 포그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아, 이제 결국은 온실이 확확확 증가할 겁니다. 온실이. 얘는 뭐냐? 음, 얘는 이제 자, 잎의 변화고, 아, 늘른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세포가 늘른다. 세포에 공급되던 이제 양수분의 문제가 올 거고, 그냥 쉽게 뿌리에서 문제가 올 거다 이렇게 보면 돼. 자, 다시 한번 표현하지만, 음, 온실이 있다고 너무 자주 치면 결국은 자, 식물이 많이 상합니다. 자, 그래 한 오 일에서 일주일 고래가 한 번씩 치는 게 더 현명해요. 자, 정말 개체수가 심할 때는 연짝을 쳐야 되지만, 자, 근데 식물이 튼튼할 때 치는 겁니다. 식물이 약할 때는 연짝으로 치면 그 또한 자, 아, 잎을 약하게 만들기 때문에 자, 단점이 발생합니다. 단점이. 와, 이건 뭐야? 이게 음, 토양에 따라 이 잎색이 달라진다. 그것도 맞아요. 토양에 따라 잎색이 바뀐다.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봐요. 그게 충분히 이론적으로 성립이 돼. 자, 하여튼 뭐 계절적으로 유월, 칠월, 유월 말 칠월이라서 자, 대다수 이제 요거 달리는 것만 따먹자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죠? <laughs> 뭐라 얘기 뭐 하겠다. 자, 어우, 야는 것도 뭐, 야는 깨졌네. 자, 깨지면 여기 꽃자리가 터지면 아예 이제 버려야 되죠. 아예 이제 판매가 안 됩니다. 왜? 보관하는 중에 거기가 썩어, 썩어, 썩어. 자, 거의 <laughs> 거의 흐름이 끊겨간다. 자, 유월 십오일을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작황이 바뀌었습니다. 그런 것도 생각을 해보세요. 자, 어, 올해는 뒤늦게 확 이 선충이 확 올라왔다. 이것도 하나의 기준점이고, 왜? 한낮은 뜨겁고 밤은 춥고, 다른 말로 뿌리가 올해는 더 약한 해였다 이거지. 물의 개념이 아니었던 것 같아. 올해는 근본적으로 일교차와 이제, 어, 뿌리의 문제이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자, 여튼 참고하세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오월 말까지 이미 폭발적인 결과물이 나온 겁니다. 자, 그리고 유월, 칠월은 그냥 이어가는 느낌. 자, 근데 이어는 가지만 좀 더 더 품질을 높이면서 이어가라. 이게 팩트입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또 봐요. 음, 결국은 계절이 겹친다는 게, 아, 유월 십오일 이짝저짝 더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신초가 확실히 바뀌어. 확실히. 신초가 힘을 못 써. 신초가 힘을 못 쓴다는 건 뿌리가 힘을 못 쓴다는 거예요. 그래도 차면 달려있어. 왜냐면 순의 양이 어느 정도는 있으니까. 자, 근데 이 다음이 멈춘다는 거지. 이 다음이.
그죠? 그런 걸 봐야 돼요. 자, 보자. 어, 신초의 변화, 잎의 변화, 이게 다 들어오죠. 자, 이 변화를 느끼면서 전체 흐름을 판단해야 돼요. 이번 주, 다음 주 아마 확 쏟아질 겁니다. 확. 자, 그렇게 보면 되고. 음, 음, 참고하세요. 자, 이상입니다. 음, 하늘이 겹치면 열 농가 중에 일곱 농가는 이제 겹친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한두 농가, 두세 농가는 항상 벗어나요. 왜? 거기는 <laughs> 뭔가 조금씩 틀리다는 얘기니까. 자, 여튼 우리는 일곱 농가를 보면서 흘러가는 거예요. 자, 거기에서 이제 변화를 마주하면서 어, 개선점을 참고하는 겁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열매 한번 보고 갑시다. 이게 농가에 와보면 이렇게 버려놓은 게 많아. 이거 보면서 공부하는 거예요. 이, 이거 왜 이럴까, 이거 흰가루는 아니야. 흰가루가 아니고 세포가, 아, 이걸 정확하게 얘기는 못 해드리겠다. 자, 흰가루, 뭐 총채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의 세포에 물이 빨리 빠졌다, 이 부분의 세포가 약해졌다, 이런 표현인데, 아, 표현이 어렵네요. 자, 제가 차후 다시 표현해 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총채, 총채, 이거 총채가 끓은 겁니다. 이렇게 잔잔하게 깨진 거, 이건 다 이 차 비대, 이 차 비대, 이 차 비대. 자, 그리고 이건 이제 열과, 어, 숙기 지연. 자, 여기 이제 꽃자리가 터지고 이제 빨리 여기가 이제 병이 빨리 온 겁니다. 자, 이것도 뭐 이 차 비대입니다. 이 차 비대. 자, 이것도 다, 이런 건 다 이 차 비대, 이 차 비대, 이 차 비대고, 이런 건 이제 숙기 지연. 이런 식으로, 자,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그런 걸 딱 보면서 느껴야 돼. 그리고 비율이 이제 얼마나 더 많이 나오느냐, 이거를 느낄 줄 알아야 돼. 자, 결국은 세월이 지나면 썩는 겁니다. 이거는 뭐 이치기 때문에, 자, 모든 건 썩기 마련이에요. 자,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고, 자, 됐죠. 이런 걸 좀 많이 봐요. 이게 생각보다 <laughs> 현장에 나오면 볼 게 많아. 얼마나 재밌어요. <laughs> 카라는 비료는 안 팔고 제가 참. 근데 말다시피 이 계절 자체가 꾸준히 쓰는 분들만 계속 써주는 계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 숫기 깔퍼짐 이런 것도 나오죠. 자, 이런 것도 다 보시고. 근데 생각보다 색깔은 잘 난다. 색깔은 덜 처진다. 확실히. 확실히. 자, 저는 표현해요. 인산, 인산 쪽으로 잘 쓰는 농가들이 확실히 이 색깔이 좀 더 좋다, 이런 표현들. 자, 기본 베이스는 물이지만, 자, 그 나머지 비료에서 커버를 한다면, 자, 인산들. 그리고 기비에 인산을 쓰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런 걸 생각을 해 내세요. 자, 이상입니다. 또 보고 갑시다. 여기가 총채가 많은가 봐요. 저 버려졌는 거 보면은 총채가 확실히 많이 보여요. 자, 누가 뭐래도 백강탄이 잘 됐습니다. 백강탄 한 번씩 치세요. 아이고, 여기는 세월이 다 됐네요. 세월이. 저는 이런 표현 좋아해요. 세월. 아, 결국은 뿌리가 약해졌다는 거죠. 자, 저도 뭐 신초 괜찮고, 아직, 아직도 흘러갈 수 있습니다. 자, 항상 내리는 거 있냐 체크해야 되고, 딸 건 보이는데 내리는 건, 자, 생각보다 안 보이죠. 저쪽에 하나 보이는데 저것도 빨렸다. 자, 그런 거 참고하시고. 자, 요런 게 이제 총채가 끓는 겁니다. 총채가. 자, 총채는 끓는다. 흡, 흡즙 이런 개념보다 끓는, 끓으면서 이제 양분을 섭취한다 이런 느낌? 자, 어, 아무쪼록, 어, 이제 유월 이십일, 자, 한 달, 정말 이제 한 달 싸움입니다. 한 달 싸움. 자, 칠월부터는 밭 노는 분들이 많아집니다. 이미 밭 노는 분들이 많이 보여. 근데 이제 그걸 다, 어, 제가 오픈 안 하는 거지. 자, 참고하시고 이대로 한 달 싸움입니다. 자, 응원합니다. 이제 와서 <laughs> 좀 더 도와주세요 하기도 그렇고 <laughs> 그죠? 근데 진짜 어, 저랑 계속 같이 가시는 분들은 계속 비료를 써주십니다. 자, 뭐 조회수 대비 어, <laughs> 판매와 직결되진 않지만, 자, 그래도 합니다. 해야지. 자, 참고하세요.